제가 오늘 저 학여울역에 있는 세텍 전시회에 왔습니다. 여기 보니까 이 방갈로 찜질방 출시가 되어 있네요. 이게 천이백만 원이라고 되어 있고 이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저기 뭐야 벽난로까지 있네요. 엄청나게 따뜻하게 생겼습니다. 어, 이게 아주 좋은데.
전기로 돼 있고.
아, 예. 여기 안에 전기로 연결되어 있는 보일러까지 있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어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약 한 두 평? 두 평? 두 평 정도 되는 거 보이는데 아주 좋아 보입니다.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, 예, 요게 천이백만 원?